안녕하세요, 고선생입니다. 업비트 상장 코인 따끈따끈하다 세이프 한 번 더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야기 드렸죠? 폭등 안착할 거라고. 폭등 후에 뭐라고요? 안착할 거라고. 그리고 다시 한번 타점, 우리에게 저점 타이밍을 한번 줄 거라고 얘기했는데, 야, 이게 뭐 제가 무슨 무당도 아니지만 기존에 있었던 상장된 코인들의 패턴을 보면 다 이랬었다는 거예요. 폭등을 해서 계속 이렇게 날아간 게 아니라, 폭등을 해서 그냥 꼬꾸라진 게 아니라요. 폭등을 해서 항상 옆으로 흐릅니다. 그런 다음에 살짝 내려오는 것 같으면서도 바로 이렇게 폭등 랠리 나오는 게 일반적인 업비트 상장에 대한 최근 패턴 형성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자, 오늘 세이프 앞으로 어떻게 더 진행이 될 건지 정확하게 저점 타임도 한번 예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세이프, 뮤, 지금 업비트 상장에서 난리 났죠. 이 친구들 특징이 뭡니까? 밈코인. 지금 밈코인의 무슨 시대다? 전성시대입니다. 전성시대. 사실상 이 밈코인이 상장되기 전에가 0.000000달러였겠죠. 그런데 상장과 동시에 이게 바로 대박 아니겠습니까? 1000배 이상의 대박을 꿈꿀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고, 그것으로 인해 여러분들의 인생을 180도 바꿀 수 있는 것이 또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의 특징은 큰 돈을 들이지 않고도 여러분들에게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대박 기회를 준다는 거죠. 오늘 제2, 제3의 뮤와 세이프와 같은 여러분들께 대박을 줄 수 있는 그 밈코인을 전부 다 공개할 겁니다. 다들 가져가시고요. 진짜 큰 꿈 꾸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말입니다. 본격적으로 세이프 분석 들어가 보죠. 고선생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수량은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각각 드릴 거고요. 기간은 2024년도 10월 22일부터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 소진 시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무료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온통 이 이야기예요. 이 두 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미 대선이에요. 미 대선이 현지 시간 11월 7일 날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보통 개표가 하루 정도 워낙 넓다 보니까 되다 보니 8일 날 이제 그 결과를 알아볼 수가 있는데, 지금 분위기는 트럼프 쪽으로 살짝 쏠리는 분위기죠. 그렇죠? 예, 뭐 기존에는 카리나 해리슨 부대통령이 좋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막상 선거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트럼프의 당선이 좀 유력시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상 개인적으로는 저는 뭐 이렇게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친암호화폐 정책을 사용한다는 것은 우린 알고 있습니다. 이런 친암호화폐 정책을 사용한다는 것은 그동안 규제로 묶어져 있었던 전통 금융시장의 자금, 우리가 얘기하는 전통 금융시장에 뭐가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은행이 있고요. 증권시장이 있고, 그리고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 어마무시한 자금을 갖고 있는 보험시장이 있습니다. 이들의 자금들이 어디로 들어온다? 암호화폐로 들어올 수 있게끔 규제를 완화시킬 것이다. 그렇게 된다면 너도 나도 뭐를 하겠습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머릿속에 생각하는 것은 ETF죠. 보세요. 미국의 가장 최고, 한국의 가장 최고, 이미 ETF를 너도 나도 금융시장, 금융기관에서 신청을 거의 남발하듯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최근 7월이죠. 반에크에서 신청, 21쉐어스에서 신청, 시보이에서 신청, 10월달 들어서는 캐나리 캐피탈에서 신청, 비트와이즈에서 신청, 너도 나도 ETF를 지금 마구마구 신청을 해 놓았다는 거죠. 왜냐? 11월 7일 날 미 대선에서 트럼프가 당선이 되어진다면 제일 먼저 한다는 게 뭐였었죠? 네, SEC죠. 증권거래위원회의 수장이 누굽니까 지금? 게리 겐슬러죠. 게리 겐슬러를 누구로? 조금 더 민주화적인, 조금 더 친암호화폐적인 인사로 교체를 하겠다고 얘기한 거예요. 바로. 이건 공식화했습니다. 그래서 이 교체를 통해서 규제를 완화하고 그동안 묶어놨었던, 대기하고 있었던 ETF에 관한 승인까지도 진행을 하겠다는 거죠. 이런 지금 분위기 속에 우리가 시장을 맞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최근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SEC는 암호화폐에 대한 매우 강경한 태도를 지금 취하고 있어요. 계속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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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바이든 정부 하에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 왜? 암호화폐 기업에 대한 규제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도 앞서 이야기 드렸지만 트럼프는 당선 시 현 SEC 의장인 게리 겐슬러를 해고하겠다. 해고. 파이어. 참 강하다. 교체도 아니야. 체인지가 아니라 해고해버리고 해고. 날려버리겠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 암호화폐 시장에 엄청난 불기둥을 현재 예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또한 요거는 조금 연관성이 있는 얘기인데 WTI 석유와 브렌트유가 지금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거죠. 왜? 중동의 전쟁, 이스라엘과 이란과의 전쟁으로 번졌죠. 지금 전쟁이 심상치가 않다라는 겁니다. 이야기는 뭐죠? 트럼프의 당선이 조금 더 유력시 되고 있다. 왜? 이 전쟁을 막아서고 이 전쟁을 마무리, 종식시킬 수 있는 것은 사실상 트럼프라는 거죠.
해리스 부대통령은 사실상 좀 힘듭니다. 트럼프의 강경한 조치로 인해 이스라엘과 이란과의 전쟁도 마무리할 수 있다. 즉 평화의 장도 들어올 수 있는 것이 누구다? 바로 트럼프다. 그리고 이번 트럼프 당선을 더욱더 유력시하고 있는 것이 바로 워싱턴 포스트지에서요. 이번 대선에서는 후보 지지 안 한다고. 이건 친정부 정책. 뭐 죄송합니다. 뭐 조선일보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조선일보와 같은 개념이거든요. <laughs> 아무래도 정권을 굉장히 거의 찬성하죠. 찬성. 워싱턴 포스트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정권이 누굽니까? 야, 민주당의 바이든 정부 아니겠습니까? 바이든 정부에서 해리스 부대통령을 출마시킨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해리스 부대통령을 지지선언하는 게 과거의 행태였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뭐죠? 안 한다. 이건 뭡니까? 트럼프 쪽에 기세가 지금 기울었다는 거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 내부 반발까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조선일보에서 대선을 치르고 있는데 예, 친정권이 아니에요. 나는 안 하겠다. 중립. 이건 뭐죠? 반대기를 드는 거와 같은 거라는 거예요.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문자를 보내시는데 종목이라고 두 글자 딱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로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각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고선생 세이프 살짝 한번 보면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이 두 가지 지표만 세팅을 해놓으면 무조건 가는 건데, 이 간단 얘기는 10만 원을 가지고 9,400만 원을 한 달 만에 만든 매매법이에요. 그 매매법의 중심은 저점과 고점을 정확하게 잡아줄 수 있는 매매법이에요. 저점 잡고 고점 잡고 단기 수익 왕창 가져가는 거죠. 이런 것들을 한 달 만에 매매를 하다 보니까 해외에서 이미 다 검증은 끝난 거고요. 그런데 상장한 것들은 중요한 게 뭐죠? 아, 예. 지수 이동평균선까지는 조금 힘들다. 즉 RSI 지표만 있으면 됩니다. 자, 중심 요겁니다. 자, 요겁니다. 핵심 내용. 이 자리에 내려오면 매수 자리, 이 자리에 올라가면 매도 자리. 이것만 지켜주시면 돼요. 자, 지금은 그럼 어떤 자리입니까? 매수도 아니고 매도도 아니고 어정쩡한 단계. 그건 뭐죠? 그냥 보유입니다. 그냥 홀딩입니다. 지금은 어떤 액션을 취하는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려갔네, 사야지 아니라는 겁니다. 내려갔네, 아유 그냥 정리하자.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은 조금 더 내려간다고 하면, 이런 자리들이 나오겠죠? 자, 그럼 이 자리 무슨 자리 같습니까? 매수 자리 같습니다. 매수 자리. 지금 현재 약 1,400원대로 예측이 되면 되어지고요. 1,400원이라면 고점 기준 약 80%의 여력이 있는 상황이고요. 반대로 여기서 내려가지 않고 옆으로 흐르다가 튕겨나가면, 매도 자리가 나오겠죠. 매도 자리가. 그 매도 자리가 현재 기준으로 했을 때 약 30% 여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저점과 고점을 잡고 있는 RSI 지표의 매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저점과 고점에 표시가 되어졌을 때 그대로 움직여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이야기 드리죠. 보안에 가장 역할을 하는 세이프가 사실상 상장 전에 0.00000 달러였을 때 이것을 내가 보유하고 가지고 있었다면 대박이었겠죠. 그래서 자꾸 여러분들과 베이비 도지코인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의 대박을 위해서 말이죠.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보자면 보세요. 코인으로 등장한 페페. 페페가 미국에 있는 그냥 애들 보는 애니메이션의 그냥 캐릭터입니다. 개구리 왕자인데 어설퍼 보이죠? 이걸 가지고 코인을 <laughs> 만들었는데 참 어처구니 없죠. 그게 밈코인의 특징이기도 하고요. 3일 만에 21,000%가 폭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두 개 지우면 퍼센테이지가 지워지겠죠? 2만 210배 수익을 3일 만에 여러분께 드렸다라는 거예요. 3일 만에 21,000% 폭등, 새로 출시된 밈코인 페페가 주목받고 있다. 2023년도 4월 19일. 이때 당시에 폭발적인 코인의 상승이 기조가 이어졌다라는 거죠. 지금 약 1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폭등 랠리가 나오고 있고요. 제2, 제3의 페페코인을 위해서 다들 눈에 혈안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시점에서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의 강력한 지지자가 되었고요. 트럼프 역시 일론 머스크에게 러브콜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암호화폐 대통령, 도지코인의 대통령. 도지가 뭐죠? 밈코인이죠. 따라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베이비 도지코인이 여기서 나온 가장 큰 이유입니다. 당선 확률이 매우 높은 트럼프. 그로 인한 엄청난 영향, 선한 영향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급등할 수밖에 없는 도지, 베이비 도지코인. 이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하고 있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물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예, 진짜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고요. 적게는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함께 부자 되자는 얘기입니다. 2024년도 10월 22일 그저께부터 시작을 했고요. 물량 소진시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오셔서 인생 역전 한번 해보십시오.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종목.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을 180도 바꿔줄 수 있는 베이비 도지코인을 무료 airdrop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선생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작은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요. 다들 받아가셨으면 좋겠네요. 늦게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